자, n이 양의 정수고 p가 소수예요. 그 다음에 요 방정식 한 근이 양의 정수래요. 그럴 때 근을 모두 구하라. 일단 여기서 출발은 얘가 근이 양의 정수이기 때문에 근이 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p가 뭐인 거? X가 1인 게 있고 두 번째 x가 p인 게 있어요. 먼저 x가 1이라 그러면 1 더하기 2n 플러스 n 빼기 7 더하기 p가 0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 2n, 3n이네. 3n 더하기 p는 얼마예요? 3n 더하기 p는 마이너스 6이니까 6이잖아요. 이렇게. 이 조건 만족하는데 n도 뭐예요? 양의 정수기 때문에 n은 양의 정수고 p는 소수기 때문에 여기서 될 수 있는 게 첫 번째 일단 n이 1이면은 p가 얼마 되면 돼? 3이 되면 되잖아. 근데 n이 만약에 2면은 2 되는 순간 p는 소수가 될 수, p가 0이니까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뭐라? 최소한 요 조건을 만족하는 뭐다? 자연수와 소수는 요거밖에 없어. N과 n은 1과 p는 3. 그래서 여기 대입을 하면 x제곱, x세제곱이지? 더하기 n에다가 1을 넣으면은 2x, n에다 1 넣고 7을 빼니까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6x, p가 얼마? 3이잖아요. 얘가 인수분해가 근이 1이라고 했으니까요. 얘는 x제곱 플러스 3x 되나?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은 0. 이렇게 되죠. 따라서 x가 1, 나머지 x는 2분의 마이너스 3 풀마 루트 3, 3은 9 더하기 4, 3, 12, 21이네요. 이렇게. 따라서 될 수 있는 게 여기서는 n은 얼마? 1, p는 3, 알파 실근은 1, 그 다음은 알파 더하기 베타 다음에 뭐야? 마이너스 3의 2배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네. 따라서 마이너스 1이 일단은 답이 되고, 자, 근데 p일 때는 어떻게 돼요? p를 대입하면 p 세제곱 더하기 2np제곱 더하기 np 빼기 7p 더하기 p는 0이에요. 근데 p는 자연수잖아. 그럼 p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? p제곱 2np 더하기 n 빼기 6은 0. 따라서 p제곱 더하기 2np 더하기 n은 6이 돼. 근데 여기서 p가 될 수 있는 게 뭐야? P는 2 이상이잖아. 소수니까. 제곱하면 얘는 4 이상이 돼요. N은 자연수고 P는 2 이상이네. 요것도 4 이상이고. 얘도 1 이상이지. 얘 쭉 하면은 4, 4. 얘는 최소한 얼마 이상? 9 이상이 돼야 되는데 6 되는 건 존재하지 않아. 요 논리로 P는 되지 않는다는 걸 확인을 좀 해야 됩니다. 됐나? 근 6인데 6이 될 수가 없다. P 소수 중에 제일 작은 건 2인데 제곱하면 4. N은 1, P는 2 이상이니까 4 이상. 이것만 앞에서 8이고 1이니까 6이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답은 요게 답이죠. 마이너스 1이 답이 됩니다. 오케이. 자, 일단 양의 정수라니까 P 아니면 1밖에 안 되는데 1 넣었을 때 나온 거, 그다음 P 넣었을 때 나온 거를 찾아주면 됩니다. 오케이.